경북도는 이일 김천혁신도시 산학연 클러스터 조기구축과 투자 활성화를 위한 경북혁신도시 투자유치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설명회에서 김천과학대, 지텍, 한백디엔씨 등 세 개 업체는 이천십오 년까지 삼백십억 원 투자, 천팔십 명 채용 투자 의향서를 제출했습니다. 투자계획은 김천과학대가 이천십오 년까지 십억 원을 투자해 대학교 부설 평생교육원 설립 부지를 매입할 예정이며 지텍은 이천십오 년 하반기까지 육십억 원을 투자하여 알앤디센터 건립 부지를 매입할 예정입니다. 또 한백디엔씨는 경북 김천혁신도시 산학연 클러스터에 이백사십억 원을 투자형 지식산업센터 건립 이전하여 공공기관 협력업체를 유지할 예정입니다. 이인선 경제부지사는 이번 투자 유치 설명회를 계기로 첨단교통산업, 농생명산업, 그린에너지산업 클러스터 조기 구축 등을 통해 핵심 업종 및 관련 연구기관 유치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빨간 종이도 보이고 국회 예산 때문에 우리 이철호 의원님 계시더라도 그분을 위해서 한번 박수를 보내주시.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